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죽음을 이겨낸 영원한 삶, 나의 아버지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에 대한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주기철 목사님의 넷째 아들이신 주광조 장로님이 어렸을 때 직접 아버님이 순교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며 기록한 책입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More Than Conquerors, 정복자를 넘어선 승리의 순교일지가 되겠습니다. 이 책은 영어와 한글이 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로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사뿐만 아니라 한국사에서 가장 어려운 시절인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하는 대신 감옥에 들어가는 길을 선택하여 결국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의 삶을 그의 막내 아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또 여러 버전으로 출간된 서적을 읽었습니다. 이 책은 직접 그 아들이 입장에서 아버지에 대한 기록을 한 것이기 때문에 더 그 절실한 마음이 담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은 그 당시 12살이던 그 주광조 그 어린 아들이 아버지가 그 혹독한 시대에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히 살다 가셨는지 그런 신앙을 되새기는 그런 기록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의 생애를 돌아보겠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1897년에 경남 창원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 거부로 그 독립운동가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죠. 결국 감옥에 투옥되고 고문받다가 결국 광복을 1년 4개월 남겨놓고 1944년 4월 20일에 순교하시게 됩니다. 자, 아들이신 주광조 장로님은 1930년 마산에서 사남으로 태어나셨고요. 직접 아버지의 순교 현장을 목도하고 실어증에 걸리기도 하셨답니다. 해방 직후 건강을 회복하였고요. 학교를 다니게 되었으며 이제 연세대학을 졸업하시고 또 기업에서 일하셨으며 또 극동방송 사업단 사장으로도 일하셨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인터넷에서 찾은 건데요. 이 넷째 아들인 주광조 장로님의 100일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주광조 장로님은 현재 주기철 목사님의 기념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생존하셨을 때 아버님의 기록을 이제 기록한 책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책의 목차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년 주기철, 경남 창원에서 처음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셨고, 이제 청소년이 돼서 이 평양에 있는 오산학교, 거기는 조만식 장로님이 계시는, 이수원 선생님이 계시는 이 오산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세대학교 들어가셨다가 안질 때문에 중도에 그만두시고 이제 다시 평양신학교로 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가 되셨고요. 부산 초량교를 통해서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마산 문창교회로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 그때 평양 산정현교회에 대성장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고, 그때 산정현교회 장로님이신 조만식 장로님께서 직접 문창교회까지 찾아가셔서 주기철 목사님을 산정현교회로 청빙하게 됩니다. 저도 이 내용을 보면서 그 조만식 장로님이 어떻게 마산 문창교회까지 찾아가서 주기철 목사님을 청빙했을까? 그런데 실제로 오산학교의 스승님이신 조만식 장로님께서는 주기철 목사님을 너무나 아끼셨고, 늘 물산 정려운동이라든지 여러 집회에 주기철 목사님을 이제 신학생이었던 주기철 목사님을 데리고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늘 이제 아끼던 제자요 목회자였는데, 이제 산정현교회에서 장로와 목사로 이제 당에서 같이 교회를 섬기는 이제 입장이 된 것이죠. 자, 이제 이러한 일제 치하에서 산정현교회가 부흥하다가 결국은 신사참배 반대로 인해서 일제에 의하여 산정현교회는 폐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목사님은 계속 투옥되고 고문당하고 이제 끝까지 버텼지만, 결국 이 모든 이 교단들이, 한국에 있는 기독교 교단들이 신사참배는 일제의 명령에 의해서 강요에 의해서 단지 국가의식이다, 이런 편법으로 전부 다 강요에 의해서 신사참배를 총회에서 허용을 하고 많은 교회 목사들이 할 수 없이 신사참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은 끝까지 감옥에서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결국은 해방을 1년 4개월 남기고 순교하시게 됩니다. 어느 날 우리가 이 편안한 이 세상에서 교회 가는 것이 뭐 얼마나 우리 편합니까? 그러나 그 당시에 이런 정말 일제강점기에 우상을 섬기라고 하는 그런 강요를 끝내 순수한 믿음을 지켜내셨던 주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또 우리가 오늘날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계속 지켜나갈까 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백정석 목사의 엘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